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예, 애국가 강사 한진섭입니다. 이번 시간은 한문으로 쓰여진 우리 역사에 대해서 제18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역사책들은 한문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글자가 생기기 오래전부터 말이 먼저 있어 왔고 나라 이름이 있어 왔습니다. 우리 민족은 아주 오래전 독도문, 가림토 같은 글자가 있었습니다만 중간에 사라지고 없어져서 우리말로 우리 역사를 기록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상고시대 우리 글이 없던 관계로 우리 역사를 기록할 때 한문을 사용하여 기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알타이어 계통의 우리 소리 말을 뜻글자인 한문으로 우리말의 본뜻을 찾아 기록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관계로 우리 역사를 기록할 때 한문 글자 중에서 우리말과 음이 비슷한 한문 글자를 찾아서 기록하였던 것입니다. 우리의 소리말들을 뜻글자인 한문으로 기록할 수가 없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말인 하느님, 보호하사, 마르고, 서울, 펴라, 쌀, 씨름, 새것, 쌍버들, 골짜기, 시냇물, 똑똑똑, 할아버지, 할머니 등을 한문으로 소리나는 대로 기록할 수가 있을까요? 또한 잉글랜드, 아메리카, 프랑스, 도이칠란트, 캐나다 등의 나라 이름을 한문으로 기록할 수가 있을까요? 참고로 세종대왕께서 창제하신 우리 한글은 소리 글자로서 명칭이나 물건, 자연의 소리 등을 11,000여 가지 이상 기록할 수가 있지만 한문은 400여 가지 정도밖에 기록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런 관계로 우리 역사를 한문으로 기록하면서 우리말과 음이 비슷한 한문을 찾아서 기록하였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문의 뒷소리인 음만을 취해서 읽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 역사가 술술 풀리게 됩니다. 그런데 뜻을 말하고 있는 훈의 뜻풀이로 우리 역사를 해석하려고 하면 풀리지도 않을 뿐더러 이상한 방향으로 빠지게 됩니다. 우리 역사서 한단고기 책 표지 오른쪽 첫 글에 화는 하늘이라는 뜻이 담긴 한으로 읽어야 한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또한 한단고기 책 표지 글에 환희는 곧 우리 민족 고유 영원한 신칭인 하느님이다. 민족사의 출발점을 하느님 나라로 인식하는 민족적 긍지가 듬뿍 깃든 깊은 의미는 모두 버리고 자음만을 고집해서 환이라고 있는 것은 잘못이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즉 환국, 환인, 환단고기로 기록되어 있다 하더라도 한국, 한인, 한단고기로 읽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단고기는 신라의 승려 안암노와 원동중이 쓴 삼성기, 고려 이암 선생이 쓴 단군세기, 고려말 학자 범장 선생이 쓴 북부여기, 조선소 이맥 선생이 쓴 태백일사의 사종사서를 하나로 묶어 계연수 선생이 편찬한 우리 역사서입니다. 이 책은 한문으로는 환단고기로 쓰여 있으나 한글로는 한단고기라고 쓰여 있습니다. 우리말의 한을 표현하는 말과 글자는 환, 한, 칸, 간 등이 있습니다. 이는 다 같이 하늘의 줄임말이고 다 같은 뜻의 동의어입니다. 예, 오늘은 이만 마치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